안녕하세요. 저희 닥터 아이온의 스마투스를 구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저희 본 제품의 세팅과 스마트폰에 등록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박스를 오픈하시게 되면은 이런 충전기와 또 보조되는 이어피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본 제품이 나오게 되면은요, 저희 제품은 사이즈가 one size로 돼서 사이즈를 줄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거를 잠금 장치를 오픈하시면서 뒤로 뒤집어서 클립을 갖다가 부드럽게 오픈을 하시고 양쪽을 다 오픈하셔야 됩니다. 오픈하시고 난 다음에 본인의 사이즈에 맞게끔 사이즈 adjustment를 해야 되는데, 너무 타이트하게 하면 안 되고 너무 loose하게 해도 안 되고 적당히 해서 잘라서 그 양쪽 부분을 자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클립에다가 넣는데, 이때 이 클립에 넣으실 때는 이 모서리부터 넣는 게 가장 좋습니다. 부드럽게 넣고 다시 클립을 하시고, 또 이쪽 부분에도 모서리부터 부드럽게 집어넣어서 클립을 하시게 되고, 잠금 장치를 눌리면은 잠궈지게 됩니다. 자, 이때 이 제품을 세팅을 하는 방법은 먼저 스마트폰과 스마투스와 서로 connect을 해야 됩니다. 이때 등록을 하는 건데, 세팅에 들어가시면은 블루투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블루투스를 off된 거를 on으로 살짝 밀면은 블루투스가 on이 됩니다. green 색깔로 변하면서 이때 블루투스를 다시 한번 탭을 하게 되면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고, 이때 본 제품을 분리하여서 파워를 요 작은 버튼이 파워 버튼이고 요 긴 버튼이 플러스 마이너스 음량 조절을 한다든지 세팅할 때 다음 코스로 넘어가는 컨트롤 버튼입니다. 이때 메인 버튼을 꾹 하고 2, 3초 정도 눌리게 되면은 이 닥터 아이온이라는 글이 나오면서 지금 두 번 눌렀는데 꾹 하고 눌리면은 닥터 아이온이 나오면서 켜집니다. 켜지면은 시간과 배터리가 나오면서 이때 스캔을 눌러주면은 가능한 제품의 상태를 갖다가 알려주게 되거든요. 이때 닥터 아이온이란 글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닥터 아이온 제품을 다시 pairing을 하는 건데, 누르게 되면은 이 번호에 대해서 이 제품의 serial number에 대해서 하겠느냐 할 때 OK를 눌러주시면은 이게 위로 넘어가면서 닥터 아이온이 위로 넘어가면서 파랗게 변하게 될 겁니다. 자, 이때 파랗게 변하면서 connecting이 되게 됩니다. 이제 connecting이 되게 되면은 들어가서 보면은 call audio, media audio가 있는데, call audio나 미디어 오디오가 두 개 다 connect이 되게 되면은 파란불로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요. 자, 이때 들어가서 이제 파랗게 됐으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등록이 되고 나면은 rebooting이 돼서 만약에 이 거리가 멀어지게 돼서 시그널을 놓치게 되면은 스크린에 lost signal로 돼서 vibration을 일으키면서 주인이 이거를 전화가 멀리 떨어져서 전화 분실을 하는 것을 방지를 하는 역할도 해주고, 그 다음에 시그널이 떨어졌다는 걸 알고 다시 또 리부팅 할 때는 다시 자기가 auto로 rebooting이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라도 jam이 돼서 rebooting이 안 될 때는 이 제품을 껐다가 다시 키게 되면은 다시 찾아 들어가게 되는데, 신호가 jam이 돼서 안 됐을 때는 여기서 부팅을 다시 시도하지 말고 이거를 한번 눌리면은 시간이 나오고 다시 한번 눌리게 되면 빠이빠이 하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파워가 off가 되면서 이것도 자동으로 disconnect이 되거든요. Disconnect이 되고 나면은 자동으로 disconnect이 될 겁니다. 예. Disconnect이 됐다고 여기고 disconnect이 되면은 이때 다시 파워를 지그시 3초 정도를 눌리면은 Dr-ion이 켜지면서 한번 등록된 거는 스스로 본인이 찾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파랗게 되죠. 이렇게 돼서 connect이 되고 나면은 그때는 다시 auto로 쓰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어떤 부분을 하게 되면 시간 세팅이나 세팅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제 시간이나 그런 세팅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위에 이 부분은 메인 버튼이고 이 부분은 컨트롤 버튼이에요. 이 부분 컨트롤 버튼이고 이 시간을 알고 싶을 때는 메인 버튼이나 컨트롤 버튼 아무데나 눌리면은 아무 곳이나 눌리면은 시간과 배터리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눌려주면은 call log가 나오면서 이때 컨트롤 버튼으로 한번 눌리면 quit이 나오고 무시하고 한 번 더 눌리면 language가 나옵니다. 이때 language를 위에 버튼을 누르면 English, 또 옆에 버튼을 한국어, 중문, English인데 저는 English가 편해서 English로 하고 accept를 하고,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게 되면 vibration이 나옵니다. 이때 위에를 눌리게 되면은 다시 on, 또 한 번 더 눌리면은 on으로 세팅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on으로 세팅이 됐고 다시 컨트롤 버튼을 눌리게 되면은 time set으로 넘어갑니다. Time set를 눌리면은 시간과 분과 PM, AM이 나오는데 시간을 이때 빨리 하지 않으면 다시 초기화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다시 Call log가 나오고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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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이 나오면은 위에 거를 눌리고, 그 다음에 시간을 지금 몇 시인가 8시 시간을 7시인데 3시, 2시, 1시, 2시, 자, 7시를 맞추고 한 번 더 눌리면은 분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10분, 1분, 지금 10분인데 10분으로 마이너스로 해서 10분으로 맞추고 또 한 번 눌리면 AM, PM인데 지금 PM이니까 accept하고 눌리면은 time set가 끝나는 겁니다. 언어나 타임이나 이런 거 세팅을 하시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제 시간을 볼 수 있게끔 되고, 자, 저희 제품이 탈부착형이기 때문에 부착을 한다든지 탈착을 할 때 요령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제품이 이 양쪽을 잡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다 중심을 두면서 이 뒤 귓볼을 잡고 위에 부분은 세 가운데 손가락을 위에다가 두고 이쪽에다가 지그시 이쪽으로 잡아당긴다고 생각을 하고 밑으로 잡아당기시면은 이쪽에다가 밑으로 눌리면서 중심을 두면은 잘 빠지고 다시 부착을 하실 때도 밑에다가 중심을 대서 위에서 꾹 눌리면은 부착이 됩니다. 다시 뺄 때는 다시 부착, 빼고 부착 할 때 여기를 잡아서 밑에다가 중심을 둬서 잡아서 빼시면 되고 또 다시 부착을 하시면 됩니다. 통화가 끝나고 나면은 다시 부착을 하고 조금 숙달되도록 연습하시면 가능하고요. 저희 제품에 다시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시고 또 의견이 있으신 거는 저희 info@drionum.com에다가 의견을 주시면은 상품의 향상을 위해서 저희가 참고로 하여서 상품 발전에 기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제품이 음이온 팔찌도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건강을 지켜주고 고객 여러분의 건강도 함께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원을 합니다.